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9월 19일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아침 시황 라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와 반도체 초강세라는 두 개의 큰 파도를 타고 움직였습니다. 먼저 미국 시장에서는 반도체 업종 지수가 무려 3.6% 이상 급등하면서 지수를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. 나스닥과 S&P 500뿐만 아니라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2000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러셀 2000이 2021년 11월 달 이후 다시 최고치를 쓰면서 시장 전반에 강세장의 재확인이라는 신호를 줬습니다. 이 중심에는 역시 반도체가 있었습니다. 인텔은 엔비디아가 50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협력한다라는 소식에 하루 만에 22% 넘게 폭등했습니다. 데이터 센터와 PC 제품 공동 개발, 그리고 미국 정부와 글로벌 자금의 160억 달러 수혈 소식이 더해졌죠. 엔비디아도 3% 넘게 오르면서 강세를 이어갔고, 마이크론은 연이은 매수 보고서에 힘입어 0.5%, 5.5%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유럽에서도 반도체주들이 7% 가까이 오르면서 글로벌 랠리를 확인해 주었습니다. 한편 연준에 대한 시각도 흥미로웠습니다. 파월 의장이 신중한 톤을 유지했지만 투자자들은 연내 추가 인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 점도표상 내년 한 차례 인하로는 잡혀 있지만 시장은 2회에서 3회 정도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. 웰스파고는 올해 지수 전망을 6,700포인트로 내년은 7,500포인트까지 상향 조정하면서 낙관론을 키웠습니다. 국내 증시도 정책 기대감과 맞물리면서 반등 동력을 이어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전일 대통령 간담회를 통해 양도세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증시 부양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. 최근 금반지라고 불리는 금융, 반도체, 지주사, 주도 상승 흐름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. 오늘의 한 줄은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. 금리 인하와 반도체 두 개의 파도가 만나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이 흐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새로운 기록을 쓰려는 확신의 발걸음입니다. 오늘도 확신 가득한 하루로 금요일 마무리하세요. 믿지윤 시황이었습니다.